깔끔하게 10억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템이 미친듯이 나가는 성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생생한 후기와 판매 내역으로 증명된 장사 가이드북, 장사를 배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장사 가이드북을 배포하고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를 참고하세요. 자, 한번 바로 장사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마이스터링 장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 이거 아이템 살 때 꿀팁인데요. 수요에 따라 당연히 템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7월 2일자는 아이템 가격이 2600에서 700만원이죠. 근데 가장 최근에 판매된 건 3800만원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결국 완제품이 되었을 때 마진이 1000만원이나 차이가 난다는 건데 이 10개만 만든다 해도 무려 1억이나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사소한 걸로 마진 차이가 또 많이 날 수 있으니까 경매장을 많이 봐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스터링을 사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인샵을 활용을 해줄 건데요. 자, 이제 코인샵에서 애잠 100%랑 additional 100%를 사줄게요. 그리고 수혜큐 10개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링의 애잠과 additional을 발라주고 그 다음에 스큐를 돌리고 9퍼가 뜰 때까지 돌려주면 됩니다. 이게 빨리 뜨면 뜰수록 이득이라 보시면 돼요. 아, 제발. 돌리는 비용이 어마어마해가지고. 네. 오케이! 31개째 흰구퍼 떴습니다. 자, 그 다음. 오케이! 공십 떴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요. 여러분, 여기다가는 놀궁원 60% 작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놀궁원 발라줍니다. 아, 실패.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스타포스 마무리. 오, 옛날에 불키 돌릴 때 남았던 스웨점 있습니다. 와, 요것도 활용해줄게요, 여러분들. 와, 7개네. 자, 마이링 더 사줄게요. 하나, 둘. 우와! 럭시리퍼! 여러분, 이게 스큐가 진짜 가끔 억까당할 때도 있는데 제가 장사를 많이 하면서 느낀 게 이렇게 12%를 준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수혜큐의 경우에는 등업이 된다던가 하는 평균 회계를 꼭 하더라고요. 그러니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꼭 열심히 장사해보시길 바랍니다. 나이스 공시 떴어요. 자, 이렇게 마이링 총 5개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총 들어간 비용은 4억 5천 정도 들어간 것 같고요. 자, 판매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힘퍼 마이링 최저가는 한 1억 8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팔린 것도 한번 보시면은 1억 9천5백 요것도 하나 팔렸네요. 자, 럭시퍼 마이스터링 최저가는 한 3억 5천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총 판매를 하면은 한 5억 정도의 순이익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